반드시 자유통일 이루어 봅시다. 그런데 국민들이 너무 몰라요. 너무 모르는 거예요, 국민들이. 그래서 독일은요, 아돌프 히틀러에게 속았다가 빠져나오는 시간이 오 년 만에 끝났어요. 오 년 만에. 거기는 아데나워라고 하는 지도자와 빌 브란트라고 하는 위대한 지도자가 있었습니다. 그런데 어떻게 된지 우리 조국 대한민국 국민들은 한 번 촛불에 빠지더니 나올 줄을 모르면 나올 줄을 모르면 이러면 우리는 독일 국민만 못한 거예요. 그래서 지난해 할 때 우리가 주사파 척결법도 통과했고 처벌법 다 통과했으므로 반드시 대한민국을, 특별히 젊은이들 삼팔육인지 오팔육인지 모르지만 그들이 불쌍하잖아요. 거짓에 속아서 인생을 다 버리잖아요. 그들을 바로 돌이키기 위하여, 자, 지금 제 손에 책이 한 권 있는데 지금 이 자리에 오만 권이 배포되고 있습니다. 오만 권. 이것은 서명 용지책입니다. 이 책의 한 권이 천 명이고 열 권이면 반드시, 반드시 내가 해볼 겁니다. 앞으로 이 책에 만 명의 서명을 받아보신 분들은 똑같이 안 한 사람하고 같이 대응하면 안 되죠. 핸드폰 용건이 전체 전국으로 같이 보자고. 누구에게 누구에게 이거 만명 서명하는 자에게 우리 국민 해방운동을 해봅시다. 자, 이 시간에 예,
보냈어요.
한 달 내로 봉사합시다. 오십만 명이 서명해 주시면 여러분의 명단을 국민들이 방송을 할 텐데, 이러면 우리 대한민국 다시 동의하세요. 그렇지. 지하철.